그리고 두 번째 종목 유튜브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지니소니님이 세운메디칼 올려주셨고요. 매수가는 삼천팔백이십 원, 비중은 십오 퍼센트 담고 있습니다. 추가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손절해야 할까요? 진단 부탁합니다. 라고 글 남겨주셨어요. 전문가님, 세운메디칼 추가 매수가 좋을까요? 아니면 손절하는 게 좋을까요?
아, 세운메디칼인가요? 어, 우리손 에프엔지인지 알았는데 잠시만요. 어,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현재 상태는 어, 조금 좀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역시 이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어, 좀 저 의료용 소모품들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인데요. 자, 그렇다면 어, 저 일본 쪽들 뭐 요런 쪽 저 아, 일본 쪽 같은 경우는 어, 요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제가 말이 조금 헛나왔네요. 자, 의료용 소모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그런 기업이라서 <clears throat> 제약바이오 업종들 요런 것들이 움직, 요런 움직임에 좀 동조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봐야 되겠죠. 자, 최근 들어서 어, 엊그저께였던가요? 신라젠이 그 좀 압수수색이 들어가면서 그런 안 좋은 일이 좀 있었는데 제약바이오 쪽이 다른 종목들, 다른 종목들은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이게 전에 움직임하고 틀린 움직임이죠. 전에 같은, 전에 같은 경우에는 어, 뭐, 다른 종목, 다른 것들, 한 가지만 악재가 있어도 다른 대부분의 종목들을 끌고 내려가는 그런 형국이었었는데 더 이상 그런 모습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제약바이오 쪽도 마찬가지 투심이 좀 살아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음, 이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는 저런 거 실적 부분들이 좀 뒷받침되는 종목이에요. 자, 이게 어, 지금 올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일, 이 분기 해서 어, 한 팔십억, 칠십구억 정도 영업이익 기준 흑자가 난 상태고요. 올해 온기 기준으로는 뭐 한 백오십팔억 정도 흑자가 예상되고 있어서 전년 동기보다 마찬가지로 성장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뭐 실적 부분 괜찮아지고 연관 업종들 투심 살아나고 있다라면 예, 자를 필요는 없다라고 보셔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저 비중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. 뭐 요거를 이십 퍼센트 이상을 넘기면 조금 곤란할 것 같고요. 한 종목에 너무 많이 이렇게 묶여 있으면 다른 종목을 투자하는 데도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자, 그래서 뭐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추가 매수가 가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일단 뭐 목표가 자체는 그렇게 좀 너무 높은 수준까지 잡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자, 지금부터 반등이 좀 이어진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한 삼천칠백 원 선 정도 그쯤까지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일단 뭐 오 퍼센트 정도만 추가 매수해서 들고 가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번 종목은 세운메디칼 봐드렸고요. 오 퍼센트 정도 추가 매수해서 어, 목표가 삼만 칠천 원, 삼천칠백 원까지 가져가셔도 될 것 같다라고 하니까요. 잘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